비타밍스타 띠링 띠링. 안녕하세요. 비타밍스타입니다. 제가 오늘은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기상캐스터 옷 고르기. 전 옷을 잘 입는 편은 아니지만 일을 하면서 수많은 의상을 입어봤고요. 제가 가진 신체적인 단점이 무엇인지 장점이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저의 팁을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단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모두에게 해당되는 꿀팁은 아닙니다. 저처럼 어깨가 좁거나 목이 짧은 분들은 집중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상대적으로 얼굴 폭에 비해서 어깨가 좁습니다. 그래서 옷을 잘못 입으면 얼굴이 더더더더더더더더 커 보여요. 일명 면봉, 추팝추스 에스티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간단한 방법으로 보완이 가능합니다. 띵동! 나쁜 예부터 볼게요. 어깨선 라인이 애매모호하거나 어깨 라인에 딱 맞는 원피스를 입어버리면 얼굴이 왕왕왕왕 커 보여요. 자, 그럼 보기 쉽게 사진 두 개를 비교해볼게요. 비슷한 디자인의 옷인데 어때요? 팍! 느낌이 오죠? 어깨선 하나에 따라서 이렇게 얼굴 비율이 달라집니다. 먼저 왼쪽, 제 어깨보다 선이 더 안쪽으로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제 좁은 어깨가 더 좁아 보여요. 반면 오른쪽 사진은 어깨보다 바깥쪽으로 선이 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얼굴인데도 비율이 달라 보이는 겁니다. 띠링! 다음 사진 볼게요. 무엇이 다를까요? 맞습니다. 어깨의 각입니다. 왼쪽 사진은 그냥 민낯 어깨이고요. 오른쪽 사진은 어깨 펑을 장착했습니다. 요런 아이요. 짜라란! 블라우스를 입을 때 어깨선도 중요하지만 각을 살려주면 very good! 띠링! 휴, 사진만 봐도 어깨선의 중요성을 느끼시죠? 저 살찐 거 아니에요. 단지 핑크 트렌치는 상대적으로 어깨선이 안으로 들어가 있고 깃이 승모근을 가리니까 그야말로 얼굴이 호 빵빵빵빵빵! 하지만 오른쪽 블라우스는 목이 트여 있고 어깨 라인이 실제 어깨보다 밖으로 빠져 있으니까 사람은 같아도 얼굴 크기가 이렇게나 달라 보입니다. 이 블라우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둘 다 목이 살짝 올라와 있는데 왼쪽 블라우스가 얼굴이 더 길어 보이고 더 커 보이죠. 어깨선이 안쪽에 위치하거나 저렇게 날개형 블라우스는 제 어깨를 더 어조비로 만들어버립니다. 반면 분홍색 블라우스는 디자인 자체가 실제 어깨보다 더 넓어 보이게 장식이 돼 있어요. 어찌 보면 단순한 포인트인데 이렇게나 큰 차이를 만듭니다. 다음! 띠링!
목이 짧다고 하이넥 디자인을 못 입냐? 아니요, 입을 순 있죠. 단 목이 짧아 보이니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이넥 디자인을 고를 땐 살이 보일 수 있도록 살짝만 목이 올라온 원피스를 골라주세요. 마찬가지로 어깨 라인은 밖으로 빠져있는 옷이 옷의 비율을 살리고 제 전체적인 비율 살린다는 점 잊지 마세요. 하지만 목이 상대적으로 짧다면 목이 올라온 옷보다는 시원하게 트인 브이넥이나 스퀘어넥이 베스트라는 점! 욕심나도 우리에게 어울리는 옷을 골라요. 마지막으로 재킷도 볼게요. 흰색 코트처럼 어깨에 맞게 입는 것보다 파란색 자켓처럼 살짝 오버핏, 옆으로 난 어깨선이 훨씬 더 비율이 좋아 보입니다. 지금까지 비타밍스타의 기상캐스터 원피스 고르는 법이었습니다. 요점 정리! 저처럼 얼굴 가로 길이에 비해 좁은 어깨를 가졌다. 무조건 어깨 박음질선이 내 어깨보다 바깥쪽으로 된 디자인의 원피스를 골라라. 팔뚝의 나비형이나 어깨선이 안으로 들어간 옷은 절대 금지! 두 번째, 목이 짧은 분들은 되도록 브이넥이나 스퀘어넥의 원피스를 골라주세요. 그래야 우리의 신체적인 단점을 보완할 수 있어요. 정 입고 싶으시면 평소에 입고 시험 보러 다닐 때는 시원하게 트인 옷을 골라주세요. 마지막 진짜 대박 포인트! 여러분, 옷이 예쁘다고 브랜드 옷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내 신체적 디자인에 맞는 옷, 맞는 색을 골라 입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어? 저 친구가 입으니까 예쁘네. 나도 사야지? 라고 하지 말고요. 이왕이면 내 신체적 단점이 비슷한 연예인이나 친구들의 의상을 보고 선택하면 우리의 전투복이 될 수 있다. 피에스 저는 시험 보러 다닐 때 쇼핑몰에서 산 빨간 브이넥 원피스만 입고 줄곧 시험 봤어요. 어깨뽕도 당연히 장착했죠.